그래서 어, 이, 이 위에 이런 식으로 이제 산화질소 양이 줄어들게 되면은요, 실질적으로 보시면은 여기에 이 혈관 보이시죠? 이렇게 해서 옆에 산화성 찌꺼기라든지 그 자체로 딱딱해지면서 좁아지는 그런 부분들이 생겨요. 근데 우리 목적은 이렇게 되어 있는 혈관을 다시 매끈하게 그리고 튼튼하게 탄력 있게 만들어 줄 수 있다면 이제 여기에서 이렇게 되면서 감소했던 이런 혈관을 최대한, 뭐 완벽하지는 못하겠지만 최대한 젊은 쪽으로, 젊은 시절 혈관으로 돌리는데 도움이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혈관이 이제 좁아지고 막히고 딱딱해지면은 이 앞에, 이 안에 있는 이제 적혈구들, 혈관 속에는 적혈구들이 돌아다니면서 얘네들이 이제 세포하고 물질 교환을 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여기에서 이렇게 지나치게 좁아져 버리거나 길이 줄어들면은 모세혈관의 순환이 장애가 되고 물질 교환이 되지 않으며, 그렇게 되다 보면은 조직세포가 충분하게 영양분을 받지 못하겠죠. 그래서 어, 문제가 발생한다고 하는데 산화가 된다든지 괴사가 된다든지 아니면은 음, 손상이 되어서 제 기능을 못한다든지 다 포함을 하겠죠. 근데 엔오가 작용을 해서 이런 식으로 도와줄 수 있다고 한다면 혈관 내에 평활근을 이완시킴으로 해서 여기에 적혈구가 이렇게 이제 좁은 혈관에서는 더 납작하게, 큰 혈관에서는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이런 식으로 모양이, 모양이 자유자재로 변하면서 반대의 역할을 해줄 거예요. 이런 문제 발생했던 했던 게 되지 않게 하면서 건강한 혈관으로 복구시켜 줄 수 있는 그런 음, 역할을 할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했을 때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로 이제 기대해 볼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왜냐하면 혈관이라는 거는 우리 몸 어느 신체 부위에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기에 이래요. 건강기능식품을 보면 아, 이거 먹으면 어디에 좋고 저거 먹으면 어디에 좋고 그런 게 어, 저는 양약의 적용 자체가 뭐 진통제면 진통제, 소염제면 소염제, 그 다음에 뭐 해열제면 해열제, 그리고 통증 아니면은 뭐 심혈관에 대해서 고혈압이면 고혈압, 이런 식으로 어떤 우리 몸이 그렇지는 않은데 질병명에 따라서 대입하는 방식으로 어, 취해왔기 때문에 이렇게 전체적으로 아, 내 몸은 혈관으로 이루어져 있고 그게 좋아지면은 전체적으로 회복이 되면서 이 모든 것이 좋아질 수밖에 없겠구나라는 것에 대한 그런 개념이 이제 요즘은 조금 많이 떨어져 있다가 어, 다시 이제 저희 약국에 오시는 분들한테 제가 이런 식으로 설명을 드리게 되면은 이해를 잘 하십니다. 요거를 보시는 여러분들께서도 여기에 대한 개념을 좀 어, 다시 보시고, 아, 내 몸에 혈관이 살아나면 모두 좋아질 수 있겠구나 라고 이해하시는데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